네, 제주의 대표적인 장기 미제 사건인 40대 변호사 피살 사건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문제는 변호사 피살 사건은 지난 2014년 11월 4일 자정을 기해서 공소시효가 끝나 형사처벌도 불가능한 상태입니다. 그런데 며칠 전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살인사건의 교사범이 자신이라는 제보자가 나타나면서 재수사가 수면 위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. 하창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1999년 11월 5일 검사 출신인 이승용 변호사가 자신의 차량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형사 인력이 총동원돼 수사를 벌였습니다. 하지만 결국 범인을 잡지 못했고 지난 2014년엔 공소시효도 만료됐습니다. 기억 속에서도 잊혀지던 21년 전 사건이 다시 제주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변호사 살인을 교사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.
사실 처음부터 죽일 의모는 전혀 없었어요. 그냥 이 변호사를 그냥 혼만 내주라고 이렇게 오더를 줬어요.
김 씨의 주장은 신빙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당시 경찰이 특정하지 못했던 범행 도구나 범행 방법 묘사가 꽤 구체적이기 때문입니다. 특히 김 씨가 살인 당사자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
본인이 직접 경험한 게 아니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얘기하긴 어렵다.
살인사건 1년 전 치러진 제주도지사 선거와 관련이 있다는 의혹도 나오고 있습니다. 선거 직후 손모 씨가 한 도지사 후보 측에서 금품을 받았다고 양심 선언을 했었고 갑자기 손 씨가 잠적하자 이 변호사가 손 씨의 행적을 추적하다 숨졌기 때문입니다.
이 변호사가 양심선언 사건을 추적하지 않았더라면 저런 일이 발생했을까 하는 거거든요.
제주지방경찰청 미제사건 전담팀은 제보자가 등장함에 따라 관련 자료를 수합해 사실관계를 확인한 뒤 재수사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.
향후 경찰에서는 공소시효가 지난 사건이지만 실체 진실 발견을 위해서 법과 제도가 허용한 범위 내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.
경찰의 재수사로 21년 전 이승용 변호사 살인사건을 둘러싼 의혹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제주경찰과 지방정가에도 적잖은 파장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JIBS 하창훈입니다.